무엇보다 제일 좋은 점은 아랫배에 묵직함이 사라지고 볼록 튀어나온 아랫배가 많이 사라진 점이었는데요. 화장실에서 보내는 시간도 줄어들어 저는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었어요. 저처럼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는 분들이라면 변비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을 사용해도 만성 변비가 쉽게 해결이 되지 않는 분들이라면 일본 변비약 코라쿠를 한번 접해보시길 바랄게요. 상쾌하고 가벼운 몸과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용 방법은 일일 일 회, 일 회 이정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면 되고 주로 취침 전에 복용을 하게 되면 자고 일어났을 때 편안하게 배변 활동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저도 의심 반 기대 반으로 자기 전 두 알을 먹고 잠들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정말 귀신같이 배변 활동이 바로 편안하게 작용하더라고요. 드실 때는 우유를 드시거나 제산제를 드신 이후 한 시간 이내에는 복용을 하지 않는 편이 더 효과적이라고 해요.